KnoWhy Docker 79. Why is the theme of kingship so prominent in King Benjamin's speech?
왜 베냐민 왕의 설교에서 왕권 주제가 그렇게 두드러지는가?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그러나 보라, 주의 손에서 그토록 큰 축복을 받은 후 땅과 모든 사람의 창조에 대한 지식을 가지며 창세로부터 주의 크고 기이한 일들을 알며 신앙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받으며 태초로부터의 모든 계명을 가지며 한량없는 그의 선하심으로 이 귀한 약속의 땅에 인도되어 들고 나서 그들이 믿지 않음에 빠져들 때가 이르면 보라, 내가 말하노니 만일 그들이 참 메시아요 그들의 구속주시요 그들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저버리는 날이 이른다면 보라, 공의로우신 이의 심판이 그들 위에 머물게 되리라. 니파이후서 1장 10절. No. 모사이아서는 다소 갑작스럽게 시작됩니다. 몰몬경의 다른 책들과는 달리 모사이아서는 화자나 저자 편집자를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하지 않고 베냐민 왕의 평화와 그의 아들 모사이아를 왕으로 즉위시키기 위한 준비에 관한 세부 사항으로 바로 뛰어듭니다. 몰몬의 말씀 1장 13에서 18절의 마지막 몇 구절 이후 모사이아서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이라헤믈라 온 땅에서 베냐민 왕에게 속한 모든 백성 중에 더 이상의 다툼이 없었던지라. 베냐민 왕이 그의 남은 모든 날 동안 내내 화평을 누리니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베냐민 왕이 그의 아들들에게 가르치기를 마친 후 그가 늙어 자기가 반드시 얼마 지나지 않아 온 세상이 가는 길을 갈 줄을 알았던지라. 그러므로 그는 그의 아들 중 하나에게 나라를 넘겨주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더라. 모사이아서 1장 1절 9절. 그리하여 그는 모사이아를 자기 앞에 데려오게 하였으니 그가 그에게 한 말이 이러하니라. 이르기를 내 아들아, 바라노니 너는 이 온 땅에 걸쳐 이 온 백성 곧 제이라헤믈라 백성과 이 땅에 거하는 모사이아 백성 가운데 포고를 내려 그로 말미암아 그들이 함께 모이게 할지니라. 이는 내가 내일 나 자신의 입으로 내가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요 통치자임을 나의 이 백성들에게 선포할 것임이니라. 모사이아서 1장 10절. 솔로몬의 재판. 이 공적인 모임에서 모사이아는 왕으로 선포되었고 모사이아서 1장 10절. 이 자리에서 베냐민 왕은 속죄, 정의와 자비의 균형, 하나님의 본성, 그리고 다른 중요한 복음 교리를 다루는 잊을 수 없는 장엄한 설교를 했습니다. 모사이아서 2장에서 6장. 모사이아는 아버지의 영감을 받은 가르침을 따라 의로운 왕으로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모사이아 왕이 주의 길로 행하며 그의 법도와 그의 규례를 준행하고 무엇이든지 그가 그에게 명하시는 모든 일에서 그의 명령을 지켰더라. 모사이아서 6장 6절.
베냐민 왕의 설교의 교리적 내용은 독자들에게 가장 가치 있는 부분이지만 스티븐 D. 릭 같은 학자들은 이 대관식 의식의 많은 요소가 고대 이스라엘 문화를 반영한다고 주목했습니다. 그 요소에는 1왕의 즉위의 중요성, 2 새 왕의 대관식, 3 고대 이스라엘과 고대 근동에서 잘 알려진 조약언약 형식을 반영한 사건 전개의 순서, 4 흙에서 일어남, 즉위, 왕권, 부활이라는 주제를 연결하는 이스라엘 종교의 개념 군집이 포함됩니다. 솔로몬의 보좌. 릭스가 상세히 탐구한 바에 따르면 이 요소들은 이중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구원의 계획의 교리적 토대를 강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흙에서 일어나는 주제는 우리의 죽음에서 부활에 이르는 여정에 비유될 수 있으며 즉위와 왕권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로 돌아감을 나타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1절 참조. 동시에 이러한 요소들은 왕권이 그리고 확장하여 공동체의 언약적 헌신이 새롭게 되고 지속되고 있다는 중요한 사실에 사람들의 주의를 집중시켰습니다. 벤자민의 연설에 나타난 왕권, 성약 맺기, 흙에서 일어남, 대관식, 부활이라는 주제들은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베냐민 왕이 아들의 대관식이라는 기회를 이용하여 구원의 계획의 기본 원리를 다시 가르친 것은 전혀 놀랍지 않습니다. 야곱이 그 이전에 했던 것처럼 베냐민 왕도 문화적 용어와 문화적으로 중요한 사건을 활용하여 청중이 가르침을 더 잘 받아들이도록 했습니다. The Why. 게리엘 캡의 백성을 가르치는
Benyamin Wang.
휴 니블리의 말을 인용하며 닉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문이 주장하는 문화적 배경과의 일치 여부를 작은 세부 사항에서 검토하는 것이 그 본문의 진정성을 입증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이다. 모사이아서 1장에서 6장에 나오는 작은 세부 사항들은 몰몬경의 교리적 역사적 진정성과 풍성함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19세기 미국의 부흥운동을 그대로 차용한 것이 아니라 고대 이스라엘의 왕권과 성약 사상을 정확히 반영한 요소들이 정교하게 통합된 연설입니다. 릭스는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구약과 모사이아서 모두에서 나타나는 성약 의식이 그러한 경우를 위해 규정된 고대 근동의 패턴을 반영한다는 사실은 몰몬경의 진정성을 입증하는 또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다. 또한 베냐민 왕이 아들의 대관식에서 이러한 특정한 왕권 주제와 교리를 강하게 강조한 것은 독자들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서 그분의 중심적인 역할에 주목하게 해줍니다. 릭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설교는 경전에서 가장 중요한 설교 중 하나이다. 이는 하늘의 왕이시며 전능하신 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사명, 속죄, 영원한 통치를 중심에 두고 최고의 중요성을 부여함으로써 몰몬경의 주요 목적 중 하나를 성취한다.